오케이, 안녕하세요. 우주에서 제일 귀여운 차진혁입니까? 인정?
교차소 가고 싶어!
야, 긴 말은 안 하고 쓸어 담아버려. 천만원 돈 크게 보이지만 나에게 나냐 퍽 두다줘 수익이 천만원 코 걸어 외계사 형님에게 개인 사업자 등록해내. So many 래퍼들이 제껴대네. Be a player fucking 내게 don't bring it. 거지 같은 소시리 용내 바락 속을로 바로 와 나오지 답이란 건 다시 말해 여긴 더럽고 정신대가리 올바를 수가 없어. 단지 너 여자친구 얼굴 마치 똥딴지 같은 소리 지거리지 말고 돌아가서 빛내 머리가 변내 새끼를 팩맨처럼 나와 그작 씹고 뱉네 fucking twat in the base. 너흰 없어. 여긴 KG 건 펀치하고 킥 뒤로 넘어가지. wow 콜라 마시고 돌아서 난 춤춰 흔해져거리고 sippin해 갖고 motherfucking 래퍼들에게 장전. 우리 무기를 각성하고 조져. 빵야 빵야 홀롤롤로 뚜뚜뚜뚜뚜뚜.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Yeah. 비전만 비전 다 챙기고서 랩해 like a legend 리카가 되는 개념 하나도 모른 척을 하지 마. 네 친구들이 타령할 때 1초라도 아직 copy another class 그냥 방구석 랩 다 병신될 때 라면이나 존나 처먹으니 이제 be a player. 5,000원짜리 담배도 이제 살게 안 돼. 난 fail이라고 말하기엔 아직 이른 게임. Motherfucker가 절반인 친구들을 위해 랩 선생질 내가 하나 알릴게. 홍대 가서 가오 잡는 게 족밥 고졸 새끼들아 너희 족도 가망 없어. 그냥 군대 낮춰가라 bitches. Yeah. I don't need a bullets. Yeah. Poster, boom bap, hit, 와, 크루더, 리더, 와봐, huh? 다 조카, 내가 스미스, boy. 감사합니다.